우리 시간 좀 가지자.
그래, 그러자.
그래. 그만 갈까?
그러자.
언제든 편할 때 연락 줘.
그럴게.
그래. 가볼게. 넌 항상 내게 달려와주곤 했다. 오늘도 항상 그랬던 것처럼 내게 달려와줄까?
그대네요. 정말 그대네요. 그 따뜻
현실은 영화가 아니다.
너의 말이 끝난 후 가장 먼저 든 생각은 해방이었다. 사실 너도 나도 이미 느끼고 있었던 것 같다. 이 관계가 다시 시작되기엔 너무 멀리 와버렸단 걸 말이다.
선배.
누구?
저 동아리 후배인데 기억 안 나세요? 윤세훈.
아, 미안. 나 잠시 딴 생각하느라고.
전 바로 알아봤는데.
아, 미안해. 다음엔 더 조심할게.
그러면요. 저 밥 사주실래요?
뭐?
미안하다면서요. 저 안 그래도 혼자 밥 먹으러 가려던 참이거든요. 저 밥 사주실 수 있어요?
그래, 그러자.
혹시 싫으세요?
아니야, 괜찮아. 뭐 먹고 싶어?
저 아무거나 다요. 잘 먹겠습니다.
그래.
선배, 무슨 고민이라도 있으세요?
응? 아니야. 먹자.
아, 선배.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응, 뭔데?
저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아니, 없어.
그냥 물어봤어요. 선배, 감사합니다. 저 다음엔 제가 사드릴게요.
그래, 다음에 보자.
네. 야, 진짜 미안해.
너 뭐냐 진짜?
아이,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라니? 너 문자 하나 덜렁 보내놓고 잠수 타고
그게 아니고 내 말 좀 들어봐. 응?
쓸데없는 얘기하면 가만 안 둔다.
나 있지. 정원이 오빠 만나고 왔어.
어?
야, 들어봐. 내가 지나가다가 우연히 보이길래 말 걸었거든? 근데 날 모르더라?
아, 미안. 그래서 뭐 어떻게 됐어?
그래서 뭐 내 소개하고 밥 사달라 그랬어.
야, 헐, 대박.
야, 조용히 좀 해.
그래서 뭐 더 있냐?
야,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뭐가 더 있겠냐?
그러면 밥만 먹었냐?
어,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긴 했다.
야, 대박. 윤세은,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대범하다. 그래서?
그랬더니 없대!
야, 그럼 더 다가가야지.
그래도 될까?
당연하지. 잘해봐.
야, 진짜 고마워. 아, 내가 늦은 거 미안해. 그래서 말인데 내가 오늘 쏠게.
그럼 밥이나 사줘.
당연히 그래야지.
어, 난데 잠시 시간 좀 있나?
아니,
아니,
야, 뭔 일인데 이렇게 분위기를 잡는데.
연지가 시간 좀 갖자고 하더라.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알겠다고 했다 그냥.
어쩌려고?
모르겠다 이제.
야, 잘 생각해. 3년 아니냐. 됐고, 오늘 술이나 마셔.
이렇게 지낸 지도 오래된 것 같다. 네가 없는 하루는 생각보다 길구나.
아, 선배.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세은이었나? 나 그냥 게임하다가 이제 수업 가보려고.
아, 저도 학교 가는 길인데 같이 가실래요?
그래, 그러자. 미안한데 나 뭐 살 거 있어서 먼저 갈래?
그러면 저도 같이 가요. 기다려드릴게요.
아니야, 먼저 가. 나 나중에 보자.
어,
여보세요?
난데 할 말이 있어서.
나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
미안한데 우리 헤어지자.
그래?
미안하다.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
그냥 내가 너무 여유가 없다. 진짜 미안하다.
그래. 알겠어.
현지야, 오늘 봤던 걔는 진짜 아무 사이도 아니야. 진짜.
왜 그 얘기를. 넌 날 끝까지 비참하게 만드는구나. 그래, 끊자. 내가 놓으면 끝날 사이란 걸 알기에 차마 붙잡지 못했다. 너의 한마디 한마디가 날 비참하게 만들었지만 가장 날 비참하게 만드는 건 아직도 내가 너를 좋아한다는 것이다.
네가 없다고 해서 딱히 허전하진 않았다. 생각보다 무덤덤한 내 모습에 나조차 놀랐고 솔직히 조금은 개운하다.
선배, 무슨 생각하고 있어요?
어? 아니야, 아무것도.
아, 그래도 이젠 저한테 집중해 주셔야 돼요.
그래, 알겠어. 미안해. 그때는 아니라고 했지만 이제 와서 다시 말하자면 지금 이 관계가 싫지는 않다. 오히려 새롭고 설렌다. 밥이나 먹을까?
좋아요.
너 그거 알아?
뭔데?
그 종원 선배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던데.
뭐?
조별과제 하던 사람 중에 그 선배 동기분 있어서 우연히 들었는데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더라고. 적어도 2주 정도라던데. 너 그 선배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본 거 한 달은 더 된 일 아니야?
그 사람이 잘못 알고 있는 거겠지.
만약 아니라면 어떡해?
아닐 거야.
그 사람이 거짓말할 이유가 뭐가 있어? 그 얘기도 지나가면서 들은 거라 꾸며낼 시간도 없었어.
아닐 거라고 하잖아. 그리고 지금은 헤어졌다면서. 뭐가 문젠데?
야, 너!
나 먼저 가볼게.
맛있었다.
그러게요. 양도 많고요.
다음에 또 올까?
좋아요. 맛도 있고.
여기 괜찮네. 세연아, 혹시 갑작스러울 수도 있는데 너는 나 어떻게 생각해?
네?
착각일 수도 있는데 너 나 싫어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왜 좋게 생각하나?
어...
요즘 들어서 너랑 같이 있으면 즐겁기도 하고 또 설레기도 해서 너만 괜찮으면 혹시 우리 사귀거나 그렇게 지내면 어떨까 하고. 어떻게 생각해?
어쩌면 나는 조금 미친 걸지도 모르겠다. 좋아요. 그때는 미안.
아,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뭐. 할 말이 뭐야?
나 정원이 오빠랑 만나기로 했어.
야, 너 어쩌려고 그래?
모르겠어. 그냥 그 오빠가 너무 좋은 거 어떡해.
아무리 그래도
나만 모른 척하면 되는 거잖아.
그 사람이 뭐길래 그래? 너 후회할 수도 있어.
나도 알아. 근데 그냥 이대로라도 좋으니까.
더 이상 내가 해줄 말 없는 것 같다. 정 아니다 싶으면 바로 그만둬.
그럴게.
아직도 가끔 네가 어떻게 지낼지 문득 궁금할 때가 있다. 내 생각은 할까?
미안한데 딴 거 먹고 싶다. 딴 데 가자.
어? 잠깐만.
오빠, 잠시만요.
야, 너무 세게 잡았지? 미안, 갑자기 다른 게 먹고 싶어서.
오빠, 왜 거짓말해요?
뭐?
아까 오빠 전 여자친구 아니에요?
하, 그게
왜 저한테 거짓말했어요?
세연아.
그때 헤어진 거 아니었잖아요. 왜 그랬어요? 저 보험 같은 거였어요?
아니야, 그런 거. 네가 생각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왜 그랬어요? 왜 여자친구 없다고 그랬냐고요?
세연아, 진짜 미안해. 그때 잠시 시간이 갔던 시간이었고 헤어진 거 아니라고 해도 곧 헤어질 거였어. 나 진짜 미안하다.
오빠, 다음부턴 이런 일 없게 해주세요. 이제 저만 봐줘요.
너 웃긴다. 그때 아무 사이 아니라며.
할 말이 없다.
걔는 이거 아니? 잘해봐.
방금 무슨 얘기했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무슨 얘기했냐고!
아니, 그냥 지난 얘기 하길래 그냥 무시하고 지나치는 길이야. 아, 대꾸할 가치도 없어서 무시했어. 정말이야.
진짜예요?
정말이야. 내가 왜 거짓말을 쳐.
오빠, 저한테는 거짓말하지 마요.
요즘 세연이가 부쩍 예민해진 것 같다. 연락이 조금 늦는다 싶으면 바로 전화가 온다거나 언제는 그냥 지나가다 인사한 친구와의 사이마저도 의심하곤 했다. 어떻게 해야 지금 이 상황이 나아질까?
오빠! 아, 미안해요. 제가 많이 기다리게 했죠.
아야, 나도 온 지 별로 안 됐어.
그러면 저랑 같이 점심 먹으러 가실래요? 저 아직 안 먹어서.
아, 나 먹고 와가지고 카페 가서 샌드위치라도 먹을래?
누구랑 먹고 왔어?
그냥 친구랑 먹었어.
친구 누구? 여자야?
세연아, 그런 거 아니고, 그리고 여자애도 아니야. 세연아, 너무 그러지 마. 나 진짜 걱정 안 해도 되게끔 행동할게.
아니에요, 오빠. 내가 미안해요. 요즘 들어 너무 예민해진 것 같다. 별거 아닌 거에도 의심부터 되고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화를 먼저 내곤 한다. 그냥 내가 참으면 되는 건데.
나왔어. 뭐, 좀 늦었나?
어딜 갔다 왔을까? 아, 아니에요. 별로 안 늦었어요.
그래? 그럼 밥 먹으러 갈까?
나만 참으면 된다. 좋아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늦지? 연락도 없고. 혹시 그 사람 만나러 간 걸까? 아니야. 아닐 거야. 설마 그럴 리가 없어. 총 20분 정도가 지났다. 이런 적이 없었는데. 정말 그 여자 만나러 간 걸까? 이것 봐. 결국 이렇게 될 거였어. 난 보험이었던 거야.
세연아!
늦지 말라고 말했었는데.
내가 요즘 미안한 것도 좀 있고, 그래서.
늦지 말라고 했잖아!
세나, 너 미쳤어? 세나!
이거 놔.
아, 세나, 도대체 왜 그래? 어?
뭐, 너 때문이야.
세나, 일단 진정 좀 하고. 너 지금 너무 흥분해.
이거 놓으라고.
세나, 제발 좀! 세나.
간다고.
뭐 하시는 겁니까?
거봐. 네가 다 잘못했잖아.
죄송한데, 그렇게 생각하면 그런 거 아니니까. 그냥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네가 이렇게 만들었잖아. 왜 날 그렇게 쳐다봐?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
도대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할까?
뭐?
네가 싫다는 행동 안 하고 사소한 것까지 다 신경 쓰면서 지내고 있는데 뭘 더 어떻게 할까?
그래, 넌 참 쉽다. 그지? 넌 너만 신경 쓰면 되지? 내가 어떤지는 하나도 안 보이고.
도대체 왜 그래? 어? 지금까지 괜찮았잖아.
괜찮아? 지금 이게 괜찮아 보여?
그럼 뭘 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
우리 헤어지자.
뭐?
너 때문에 내가 점점 미치는 것 같다. 우리 그냥 헤어지자.
무슨 이런 일로 헤어져?
이런 일? 지금까지 내가 널 만나는 순간부터 넌 어떨지 모르겠는데 난 계속 이래왔어. 지금과 똑같았다고. 알아? 부탁이니까 이제 내 앞에 나타나지 마. 꼴도 보기 싫으니까.
와, 씨.
미안했어요.
너 내가 누군진 알아?
알아요.
하나만 물어보자. 너 다 알고 그랬니?
처음엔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알긴 했는데 미안해요. 진심이에요. 사실 저도 못 견디겠어서 그만두고 나오는 길이에요.
너는 괜찮아?
아니요. 안 괜찮아요.
밥이나 먹을래?
네?
밥이나 먹자. 안 갈 거야?
아니요. 갈래요.
Look at you kids with your vintage music coming through satellites while cruising. You're part of the past, but now you're the future. Signals crossing can get confusing. It's enough just to make you feel crazy, crazy, crazy. Sometimes It's enough just to make you feel crazy. You get ready, you get all dressed up to go nowhere in particular. Back to work or the coffee shop. Doesn't matter, 'cause it's enough to be young and in love. To be young and in love. Look, you kids, you know you're the coolest. The world is yours and you can't refuse it. Seen so much you could get the blues, but that don't mean that you should abuse.